예, 여러분, 아, 취미 명세서가 아, 의뢰가 좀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뭐 이거 저희가 굳이 카테고리 얘기 안 할게요. 뭐 배우, 아이돌, 가수, 그다음 세계적인 팝스타, 그다음에 판소리 연구가, 각종 공무원 이런 분들이 지금 아, 나 지금 뭐 이런 취미 해보고 싶다, 뭐 해보고 싶다. 아, 지금 직원을 좀 늘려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도 있지만 의뢰가 한 명 왔는데 어제 봤는데 이분은 사실 이게 크게 취미가 많더라고. 이분 보시니까. 잠깐만, 근데 누군지 맞춰보세요. 너는 내 맘 모르지 아쭈. <coughs> 네, 뭐, 뭐 생목으로 몰랐네요. 네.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싶다 그러고 취미의 폭을 넓히고 싶다 그래서. 아, 근데 의뢰 견적 십만 원이면 이게 삼 점 삼 퍼센트 떼면 구 점, 아, 세금 신고 이거 얼마 안 되는데. 그리고 직장인들이 스트레스 해소할 때 없잖아요. 그래서 샌드백을 치면서 뭐 예를 들면 과장님, 부장님, 상무님, 얼굴님, 팀장님, 그룹장님, 센터장님 팍팍 치면은 바로 이게 스트레스가 해소되거든요. 자세 한번 봐주세요. 네.
아, 지금. <laughs> 아, 지금은 거의 이거는 무에타이 하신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저 복싱, 자, 복싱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네. 네네네.
아, 요렇게.
그렇죠.
아, 요렇게.
예, 예, 그렇죠. 지금 딱 좋으시고, 이 팔꿈치를 몸통에다가 딱 붙여주셔야 돼요.
어, 음.
얘는, 예, 잽은 앞으로 내서 활용을 많이 할 거고, 근데 얘가 떨어지시면은, 잽, 그렇지.
어, 요렇게. 어. 음, 음,
그렇죠. 하나, 둘, 다리 한번 좀 움직여주시고, 잽, 빵.
음,
그렇죠. 네 명 먹여 살리려면 <laughs> 해야 됩니다.
음. <clears throat> 아, 어, 잠깐, 오, 잠깐.
저 가도 될까요?
오, 예, 아, 아, 안녕하세요. 오, 야, 아, 예. 저희 첫 번째 의뢰인, 러블리즈의 류수정 씨입니다. 아.
I'm sick and tired of this dead and straight. Countless colors of smoke on the way.
박수 한번 주세요, 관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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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아우, 고맙습니다.
예.
제가 운동신경이 진짜 없어서 아육대 항상 꼴찌였거든요. 그래서 기대가 사실 되진 않았어요.
러블리즈 노래, 아는 노래 있으시잖아요, 관장님.
어, 예.
뭐, 뭐죠?
아까 그 아이추.
예, 해보시죠.
<laughs> 아, 아까 <laughs> 제가 운동만 하느라고.
시작!
아추.
아이추.
오!
<laughs>
<laughs> 우리 관장님이신데, 여기 그 스트레스를 굉장히, 관장님, 바로 알려준다고 바로 나가시면 어떻게 합니까?
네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나가야지.
아, <laughs> 죄송.
뭐 그냥 눈치 보다가 이렇게 나가면 어떻게 합니까, 관장님?
아, 가, 가, 아, 갑자기 이게 이제,
예, 관장님. 어, 제가 이제 관장님한테 뭐 짧게나마 살짝 전수 받았는데 요거를 제가 잘 전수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관장님, 아무튼 뭐 나갈 때 아이추 한 번만 해주고 나가시면 안 될까?
아, 예, 감사합니다. 아이추. <laughs>
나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아니, 근데 성향이 엠비티아이가 I인데 이게 I면은 사실 이제 어떤, 어떤 정적인 놀이를 더 즐겨야 할 텐데 동적인 놀이로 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싶다고.
네, 맞아요. 저는 원래 정적인 걸 더 좋아하긴 하는데 한번 새롭게 배워보고자 왔습니다.
네네. 네. 아, 그러시구나. 그때 당시에 뭐 순위가 막 들치락 나, 아, 마찬가지 때 약간 스트레스 받을 때 있었어요, 없어요? 솔직히.
근데 저희는 항상 그 싸움에 끼지 않고 항상 스트레스 받는.
어. 어. 독자적으로 올라. 아, <laughs> 독자적으로 올라가는.
<laughs> 아니, 아니, 항상 스트레스 받는.
아, 항상 스트레스 받아서.
네, 항상 스트레스 받는.
그러면 잠깐만. 앞에 생년월일이 구죠?
네, 저 구해요.
그럼 내가 칠이니까 말 놓아도 되겠네.
어, 네.
그렇죠? 그래, 수정아. 그러면은, 아,
<laughs> 처음에는 약간 조심스러운 느낌이 있었는데 반말하자마자 갑자기 그 유튜브에서 봤던 선배님의 모습이 떠오르면서 웃겼어요.
이거는 내가 해봤는데 정말 내가 해본 운동 중에 가장 동적인 운동, 움직임이 큰 운동, 액티비티 운동 뭐가 있어?
저 피겨 배웠어요.
어. 피겨?
네.
피겨 조금만 보여주면 안 돼? 피겨? 진짜 내가 노래 틀어줄게.
이렇게.
빠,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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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laughs> 근데 저는 이런, 이런 거예요. 바니 홉.
이게 뭐야?
기본 그 점프 중에 하나예요.
아, 그 백조들 이렇게 뛰는 그런 거?
어, 그, 그건 아니지만 이렇게 뛰는 게 있어요.
어.
얼음 위에서. 근데 그게 어렵단 말이죠. 그리고 뒤로 타는 게 어려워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타는데?
뒤로 탈 때 이렇게 밀면 이렇게 돌아가요.
플레이.
이렇게.
아, 돌아간다고?
그래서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가는데 그 뒤로 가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응, 응. 이게 진짜 해본 중에 가장 큰 움직임이 큰 운동이었어?
네. <laughs> 네. 네, 이런 거.
자, 그러면은 내가 관장님한테 배운 거 알려줄 테니까 이거 기본 동작이거든, 사실.
네. 네.
자, 자세 이렇게 잡고 요렇게.
우와, 신발 완전 제대로시네요.
아, 내 거 아니고 관장님이 하나 남는 거 있어가지고 관장님이 주셔서.
아. 아.
자, 요 상태, 요 상태 보세요. 요 상태에서 그 다음에 다리를 요렇게 한번, 예.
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손은 앞에 여기, 여기는, 아, 여기는 붙여야 돼.
네.
여기를 이렇게 붙여야 돼요.
네.
어, 붙이고 여기 이렇게 손을 이렇게 올려주고, 어, 그렇지. 자세 좀, 자세 좀 낮춰주고. 아, 아, 씨. 지금 한 삼십 킬로그램 나가나?
아니.
아, 진짜.
네.
그렇지. 여기는 최대 여기 늑골, 늑골을 최대 붙여줘야 된다고.
네, 내 걸. 최대 닫고.
어, 최대 여기. 왜냐면은 상대방이 들어왔을 때,
<laughs>
아, 나, 내 쪽 보면서요. 자, 상대방이 들어왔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들어왔을 때 여기를, 여기를 때릴 수가 있다고. 근데 이렇게 딱 때렸을 때 여기 때렸을 때 여기 딱 막아줘야 된다고.
아, 네.
무게중심은 여기 뒤에 발을 살짝 떠줘야 돼. 아니, 거기 때리고 막, 어, 이제 살짝 떠주고 무게중심 근데 뒤로 와야 돼.
아, 뛰어야 돼요.
그 다음에 잽. 자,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싫은 놈이 여기 있다. 자, 시작. 잽. 누, 그 방금 친 사람 누구야?
어, 멤버들? <laughs>
<laughs> 자, 자, 그 나올 때, 여기 때 여기 살짝 이렇게 꾸며줘야 된다. 이렇게 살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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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며주고.
아, 살짝 굽혀요, 이렇게.
자, 시작. 잽. 그렇지. 그리고 어, 좋다. 요거 원투 하면 땡. 요걸로 딱. 자, 시작. 잽.
땡딱!
어, 그렇지. 근데 이 손이 빨리 나와야 돼.
아, 빨리 나와.
얼마나 빨리 나와야 되는지 저 안에 숯불 가마에 삼겹살이 지금 타고 있는 느낌 뭐가 빨리 주워 빼야 된다.
아, 오, 네네.
무슨 느낌인지 알지?
네.
막 발이나 손이나 이런 게 이렇게 하셨는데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어, 힘들어. <laughs> 자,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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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laughs> 열정 장난 아니셔.
잽, 어, 그렇지, 좋았다. 시작, 잽, 자, 자, 그렇지, 좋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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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그렇지.
힘들어.
아, 이게 힘들다고? 자세가 좋아.
아, 그래요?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자세, 몸이, 아, 혹시 이, 이 안무를 했던 사람들이라서 자세가, 요, 어, 요거만 하면은 거의 방어하는 데는 괜찮을 거야, 아마.
아, 정말요?
이게 사실 우리가 조, 조금 배웠는데 여기 링에 올라가서 실전처럼 하려고 하자고.
오.
어, 링에 올라가면 돼.
진짜요?
어, 자, 링. 류수정, 홍코너, 러블리즈, 류수정! 요건 올라가서 할게요. 자. 아, 일단 여기 올라와서 이제 여기 뭔가 중압감이 느껴지잖아.
네.
내가 누구 같아? 수야, 여기 올라왔으면 웃음기 빠져야 돼. 수야!
<laughs> 너무 귀여워, 귀여우신데.
수!
복싱할 때 날카로워야 된다고 하시는데 너무 귀여우셔가지고 제가 계속 웃었어요.
수정아, 일단 이걸, 이걸 해야, 해줘야 돼.
아, 네네네.
아, 이걸 해줘야 되니까 내가 지금 하고 있잖아.
우와, 재밌겠다.
아, 요걸 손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아, 내 손이 너무 작아서.
이렇게 하고. 아유.
수정이는, 야, 이거 손톱에 그거, 그것도 없네? 그거 뭐지?
아, 내일이요?
네일?
안 좋아해요.
네일 안 좋아해?
네.
어, 진정한 방송인이네.
그럼요, 뭘 하, 하든 할 수 있게.
응. 어, 예. 수정아, 넌 나중에 그러면 뭐야? 연기자가, 맨 나중에 종착역은 뭐야? 연기자가 꿈이야, 뭐야, 그러면?
저는 가수, 계속 가수하고 싶어요.
가, 계속 가수?
네, 공연도 많이 하고.
아, 지금 현재 존경하는 가수는 누구야?
그래서. 아, 근데 그거 아시죠?
뭐? 어.
한 이 정도 일을 해보니까 존경하는 가수분이 특정이 아니라 그냥 이쪽 업계에서 오랫동안 일하신 분들이 다 너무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어. 어. 아, 그렇게, 그렇게, 그렇지.
네.
어.
선배님도.
어. 아이, 또 우리는.
선배님도 이십이 년 동안
하, 난 사실, 완전 화석이지, 사실.
<laughs> 와서 진짜 그 화석을 존경해요, 저는.
그렇잖아. 아, 우리는 뭐. 자, 좋았어. 됐어. 자, 됐어.
오, 좋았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됐어.
우와.
어, 이제 자세 잡아봐. 아까 알려준 자세. 뭐.
와! 와!
자, 수정, 자, 자, 수정!
와!
Come on, come on! 자, 자, 간다.
와!
자, 잽, 잽. 자, 자세 아까 내가 알려준 자세 지금 놓치면 안 돼.
이렇게.
자, 긴장감을 놓치면 안 돼. 갖고 있다가 자, 자, 잽!
핫!
그렇지. 자, 다, 자! 헤이, 수정.
에이!
러블리즈 아이추! 자, 자, 자.
아, 귀여워.
자, 무슨 뭔지 알지? 자, 긴장감을 놓치면 안 돼. 자, 잽, 잽. 아, 그렇지.
핫!
자, 잽!
아!
자, 잽!
잽!
한 번 더!
잽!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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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자, one, two, two, two 하는 거야. 자, 자, one, two.
원투!
그렇지. One, two.
원투!
제가, 내가 이렇게 할 때 고개를 숙여야 되는 거야. 머리.
와, 네.
One, two. 자, 그렇지.
아!
다시 잽.
그렇지. 어때 지금, 어때 지금? 아, 힘들다고?
힘들어요.
이거 무거워, 안 무거워? 아, 자, 자, 그럼 그 상태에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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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괜찮아요.
자, 자, 이렇게 뛰어서, 자, 자, 이렇게 뛰, 뛰기만 해봐. 뛰어서 잽, 잽, one, two 해봐. 자, 시작. 잽, 잽, one, two. 그렇지, 좋다. 시작.
<laughs>
수정아, 너 이렇게 지쳐서 네가 어떻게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겠어?
그러니까요. 해야죠.
수정아, 너 러블리즈 데뷔 몇 년도야?
십사 년도요.
십사 년도 때 그때를 생각해.
아!
뮤직뱅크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너희 대표님이 너한테 했던 말을 생각해.
아!
대표님 뭐라 그랬어?
쌍욕!
아, 대표님 욕을 했다고요?
<laughs> 사, 사장님 정말 존경하는, 존경하는 사장님.
아, 존경하는 사장님이었어요. 예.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야, 내려가, 내려가.
아, 흑역사만 안 돼요.
너 이거를 그냥 할 수는 없고 너의 흑역사에 따라서 일 단계부터 오 단계가 있거든?
으, 으.
몇이야?
아, 삼백칠십육.
삼백칠십육. 수정아, 너의 펀치를 보여줘.
네. 네.
알았지?
네.
자, 나, 내 눈을 잘 봐. 복싱은 상대방의 눈을 보고 그 눈을 제압하는 거야.
네.
그렇지? 자, 첫 번째. 이거, 이거 보고.
으. 아, 뭐 요것은 흑역사가 아니네. 좀 봐도 될까요?
아, 그래서? 어, 어, 오.
좀 제 자랑인데 여기.
근데, 근데, 잠깐만, 일 단계 지금 몇 나왔어, 그러면?
이백육십칠!
이백육십칠?
그럼 이 단계 건너뛰시는 거예요?
어, 잠깐만, 잠깐만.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아이돌 가수들은 이런 걸 왜 하는 거예요?
네.
이거 원래 안무예요? 본인, 본인 안무가 있어?
그니까요.
엔딩 요정이야?
진짜 신기한 거 알려줄까요? 십사 년도에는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활동하고 한 오 년 동안은 엔딩 요정이 없었어요.
아, 그래? 개그는 코너 요정이 있거든.
아, 그래요?
아유, 이 개그 어떡하냐! 약간, 약간 이런 거 있었거든. 엔딩이 그때는 없, 어, 어.
아, 넘어가는? 아.
자, 이 단계 간다. 어, 우와.
이때 진짜 힘들어. 우와!
육백오.
육백칠십이가 나왔어.
오케이.
저 이제 하산해도 될 것 같아요, 선생님한테서.
어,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이때, 이때 뭐라고 그래서?
아, 이때 그 앞에 노래랑 이 노래를 뮤비를 밤새서 한 삼 일 동안 밤새서 찍었어요.
응. 어, 어, 어. 아, 이거를?
예. 그래서 피곤해 보이죠?
아, 그러네. 피곤해 보여서 카메라에 필터를 씌웠네, 보니까.
아, 그렇죠. 왕창 쉬었죠.
어, 감독님, 요런 거, 요거 카메라 요 필터 맞죠?
<laughs>
이런 거. 맞, 맞아요?
아무도 대답.
우리, 우리는 안 씌워. 자, 세 번째. 이게 흑역사인가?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누구 성대모사야, 근데 이게?
이거 아마 도라에몽인 것 같아요. 데뷔 초에는 성대모사 많이 시키잖아요.
어, 그치, 그치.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어요. 도라에몽, 크리스티나.
어, 지금, 지금 살짝 보여주면 안 돼?
안녕하세요, 크리스티나예요. 우리 시어머니 김치 정말 좋아해요. 이런.
오, 여기 이, 이탈리아 로마 같아요.
<laughs> 빨리 넘겨주세요.
<laughs> 야, 도라, 도라에몽, 도라에몽을 어떻게 해?
삼백 넘어가거든요. <clears throat> 친구야, 그런데. 이런 거.
아, 잠깐, 아, 잠, 어, 잠깐만. 이게, 이게 흑역사인가? 사 단계는? 너 봐보자.
아! 아! 아, 안 돼!
뭐야, 잠, 가만 있어봐. 이거 주간 아이돌이잖아.
맞아요. 소리를 키우시는 게.
어, 그래, 그렇지.
<laughs> 아니, 안 키울래요.
어, 퀴즈.
안 돼, 안 돼!
아!
보동보동한 나는 류수정 이제부터 네 거야.
와, 저 육백사십이 됐으니까.
야, 야. 자, 다음 오 단계, 오 단계.
아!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주간, 주간 아이돌이 사람 많이 망가놓네, 여기가.
아!
어, 자, 자, 자. 몇이야?
아, 너무다. 근데 이거 진짜 효과 있어요. 이게 막 있어요. 부끄러워갖고 막 치게 되네요.
어.
그 펀치로 보여드렸듯이 육백 펀치의 기분이었어요.
아까는 이게 이렇게도 안 움직였는데 지금 치니까 이게 왔다 갔다 하네.
그런데 이게 가짜 화는 소용이 없네요.
어, 아, 진짜.
진짜 화가.
아니, 이거, 이거 마지막 보고 진짜 한번 세게 쳐봐, 진짜. 와, 우와, 야, 와, 우와, 야. 간단히 배워봤는데 어땠어?
네, 저는 진짜 제가 소질이 없을 줄 알았는데 너무 칭찬해 주시고 막 여기 점수도 잘 나오니까 되게 재밌네요.
취미로서. 어, 어. 너.
제가 유산소를 근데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계속 런닝을 뛰는 느낌이 아니고 뭔가 계속 움직이잖아요.
어. 어. 그치, 그치.
그래서 좋았어요.
다이어트 되지, 스트레스 해소 되지, 호신용 되지.
맞아요.
일석삼조로 되는 거 아니야.
오호. 오 점 만점에 오 점.
어. 오 점 만점에 오 점?
오 점 만점에 일 점?
그러면 이제 내가 취미 한번 해결해 줬으니까 노래 하나만 불러줘.
아, 네.
나도 노래 불러줬잖아.
아우, 너무 좋죠.
채널. 노래 하나만 불러주고 가라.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아, 무슨 노래 불러줄 거야?
작년 여름에 냈던 화이트 드레스라는 노래가 있어요.
화이트 드레스?
네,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입니다.
오, 그럼 내가 이거 노래 대박 날, 지금, 이- 아, 작년이면 아직 내가 모르면, 내가 모르면 대박이 안 난 건데, 아직.
<laughs> 대박 안 났어요. <laughs> 맞아요.
아, 아쉽네. 자, 취미명세서 우리 이 회 우리 류수정, 수정이랑 같이 배웠으니까 여러분들 또 삼 회는 또 어떤 분들이 나와서 또 어떤 취미를 또 구하고 싶고 어떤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싶을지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
야.